어느 늦가을 토요일 오후에 우연히 경복궁에 들렀습니다. 경복궁의 명물인 큰 은행나무 앞은 관광객들로 무척 붐빕니다. 가족 관광객 같은데 재미있게 영상을 찍고 있네요. 엄마가 자꾸 틀립니다. 마침 3시부터 순라의식이 있다고 하여 보고 가려 하는데 토요일이라 그런지 줄이 어마어마합니다. 3시부터 순라의식이라는데 20분쯤 줄을 섰다가 겨우 입장합니다. 순라의식은 광화문에서 인사동 거리까지 하는데 오늘은 궁 안에서 한답니다. 3시부터 시작인데 벌써 30분이나 지났습니다. 어디에서 하는지 몰라 직원들한테 물어물어 찾아갑니다. 오, 드디어 행렬을 찾았습니다. 저벅저벅하는 군화의 소리가 묵직합니다. 과거엔 왕궁과 도성을 지키던 군사들의 실제 순찰을 기반으로 했고 지금은 그 행렬과 의식을 공연 형식으로 보여줍니다. 취타대의 연주가 시작됩니다. 취타대의 연주가 끝나고 사진 촬영을 합니다.
자유롭게 사진 촬영 가능하십니다.
대장 같은 이 아저씨가 제일 인기가 많습니다. 체격도 아주 건장합니다. 아기들한테는 이 다음에 컸을 때 좋은 추억거리가 되겠지요. 연예인 부럽지 않은 인기입니다. 하, 귀여운 애기들이네요.
대장답게 키도 아주 큽니다. 포토타임이 끝나고 대오를 정비하는군요. 저 복장도 수문장, 종사관, 장병 등 계급에 따라 색깔이 다르답니다. 빨강은 대장, 파랑은 일반 군사, 금색은 왕실 소속을 의미합니다. 취타대 복장은 빨강입니다. 이 순라의식은 매주 토 일요일 오후 3시에 합니다. 이제 순라의식을 다 끝내고 복귀하는 것 같습니다. 영화 속 장면 같은 이 전통 행사는 마치 조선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것 같았습니다. 취타대가 마지막으로 아리랑을 연주하면서 들어갑니다. 군복의 색상도 참 멋져 보입니다. 경복궁역 5번 출구 앞에 국립고궁박물관이 있어서 가다가 들렀습니다. 전시실은 3개층에 6개의 전시실로 이루어졌습니다. 1918년식으로 추정되는 미국 GM사가 제작한 캐딜락 리무진, 순종 황제의 어차입니다. 조선왕실과 대한제국 황실의 행사와 기록을 볼 수 있도록 흥미로운 유물을 전시한 박물관입니다. 왕과 왕비, 왕세자, 왕세자 비인의 행차 때 쓰던 정식 가마, 왕과 왕세자 혹은 왕실 어른이 장거리 행차 때 탔던 가마, 여러가지 신기한 유물들이 많습니다. 왕의 뒷자리에 세워놓는 병풍입니다. 왕의 자리에 설치되었던 어좌의 천장 장식물, 경회루 연못 준설 시 출토된 청동용, 물을 다스린다는 용의 기운으로 화재를 방지하고자 했답니다.
당시 왕이 밤 산책을 영상으로 만들었네요. 왕비에게 주어지는 최고의 예복인 명복입니다. 화려한 자개장이네요. 짧았던 시간여행을 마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조선 왕실과 대한제국의 역사와 문화를 잠시나마 느낄 수 있었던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